좋은 아침입니다. 징암스님의 하루를 여는 법문입니다. 이 몸을 위해서라도 이 몸을 놓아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닌 것 같으시죠? 잠을 깊이 자고 나면 어떻습니까? 개운하게 피로가 풀리죠. 이 몸을 위해서도 또한 이 몸을 놓아버리는 편이 더 좋습니다. 색, 수, 상, 행, 식을 오온이라고 합니다. 색, 물질적 몸, 수, 쾌감, 통증 등의 느낌, 상, 쾌감은 좋고 통증은 싫고 등의 판단, 행, 좋은 것은 얻으려 하고 싫은 것은 버리려 하는 등의 의도, 식, 인식하고 생각하는 등의 의식. 이 몸을 비롯해서 느낌, 감정, 생각까지 이 모든 오온을 나라고 믿고 애지중지하지만 정작 이것들을 놓아버려야 피로도 풀리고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마치 몸과 생각을 놓아버리고 잠을 자고 나면 피로가 풀리듯이 깨어서 하루를 살면서도 놓아버리고 살면 피로가 쌓이지 않습니다. 놓아버리고서 지금 여기에 몰입하는 자세, 낮 동안에는 일의 성취를 가져다주고 밤 동안에는 깊은 숙면을 가져다 줍니다. 생기 넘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